느티나무는 우리나라 마을 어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나무이며 수명이 1000년 이상 된 나무 대부분은 천연기념물이나 보호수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 1000년 넘는 수령의 나무가 60그루 중 느티나무가 25그루로 가장 많이 있습니다. 5월쯤 꽃이 피는데 꽃잎이 없습니다. 꽃은 꽃잎, 꽃받침, 암술, 수술 모두 4가지를 갖추고 있어야 완전한 꽃이라고 여기는데 여기서 하나라도 빠지면 안 갖춘 꽃이라고 부릅니다. 느티나무는 꽃잎이 없는 꽃을 피우며 암꽃과 수꽃을 따로따로 피웁니다. 꽃은 봄에 자란 새 가지의 아래쪽에 수꽃이 피고 암꽃은 위쪽에 피는데 암꽃은 가지마다 한 송이만 달립니다. 꽃이 피고 난 후 여름철에 새롭게 가지가 자라면서 여름잎이 돋아납니다. 봄에 돋아난 잎은 작고 여름에 돋아난 잎은 봄 잎보다 큽니다. 아마도 봄에 난 잎은 꽃을 피우기 위해 영양분을 소진하여 작게 피고 여름 잎은 열매를 성숙시키기 위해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므로 잎을 크게 키워 열매를 성숙시키고 또 내년에 피울 꽃과 잎을 위해 영양분을 저장하기 위한 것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. 가을철 열매가 성숙되고 퍼트릴 시기가 되면 느티나무는 열매만 떨구지 않습니다. 느티나무는 열매를 떨굴 때는 꼭 열매 옆에 잎을 달고 함께 떨굽니다. 작고 가냘픈 씨앗이 바람을 타고 멀리 이동할 수 있도록 한 엄마 나무의 배려인 듯합니다. 여름철 느티나무 잎을 보면 잎 중간점에 열매 같은 것이 솟아 있습니다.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이것이 느티나무의 열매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것은 열매가 아니라 외줄면충이라는 벌레집입니다. 느티나무의 껍질 틈에서 알로 월동 후 4월 중순에 부화하면 새로 난 잎 뒷면에서 기생을 합니다. 약충이 수액을 빨아먹어 오목하게 들어가면 잎 표면에 표주박처럼 벌레혹이 생기게 됩니다. 벌레혹은 비대해지기 시작하여 약 20일 후에는 암컷 성충이 벌레혹 속에 약충을 낳기 시작하고 5월 하순경에 유시충이 탈출하면 벌레혹은 갈색으로 변하게 됩니다. 탈출한 유시충은 대나무로 이동하여 여름을 나고 10월 중하순경에 느티나무로 돌아와서 교미 후 암컷은 알을 품은 채로 느티나무 껍질 틈에서 죽게 됩니다. 느티나무는 은행나무와 함께 수명이 긴 나무입니다. 긴긴 세월 민족이 맞닥뜨린 비극, 애달픈 백성의 사연을 간직한 나무들이 많습니다. 612년 찬덕이란 신라 장수는 지금의 충북 괴산 근처에 있는 가잠성의 성주였습니다. 어느 날 백제군이 쳐들어와 성을 잃게 되자 그대로 달려나가 느티나무에 부딪혀 죽었습니다.
이후 가잠성을 느티나무 괴자를 써 괴산이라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. 괴산군 일대에는 지금도 느티나무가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. 일제강점기 이전에는 더 많았다고 하며 오늘날 괴산군의 보호수로 지정된 느티나무만 90여 주에 이릅니다. 자, 여기서 문제 드리겠습니다. 느티나무는 목재질이 단단하여 건축 자재로 훌륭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큰 나무도 꽃은 피는데 느티나무 꽃은 못 갖춘 꽃으로 다음 중 어떤 부분이 없을까요? 1번 꽃받침, 2번 꽃잎, 3번 암술, 4번 수술입니다. 자, 정답 확인해 주십시오.